아, 다 잘라줘. 어우, 발톱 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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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조나. 기다리세요. 아이고 잘하네 우리 조니. 아이고 잘하네 발톱 깎기. 아이고 잘하네. 아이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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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요. 자, 발 주세요. 발 주세요. 우리 조니 발 주세요. 아 잘하네. 아이뻐. 다 했는데. 다 했는데. 아이 조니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요. 끝났네. 아우 조니 끝났어요. 아이 우리 조니 끝났어요. 발톱 다 잘랐어요. 어이. 아이 끝났어요. 다음 타서 오세요. 아니 아이뻐 얼굴 이쁘네. 아 이뻐 우리 언니. 어머나 발톱도 잘 잘라요. 아이 착해. 딸까닥 딸까닥. 우리 언니 착해요. 어머나 이뻐라. 아이 영훈이 이뻐요. 다 하고 뭐 줄까? 어? 우리 언니 뭐 줄까요? 살짝 돼지 됐네. 아이 이뻐. 아이 연희야. 엄마 발톱도 네가 좀 잘라줘 볼래? 너는 뭐 할 줄 아는데? 연희야. 아이고 잘하네. 우리 연희 잘했어. 앉아있어. 여기 편하게 계세요 손님. 편하게 계세요. 아이고 잘하네. 아 이뻐. 아이 잘하네. 아이 연희 잘했어요. 마지막. 아이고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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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이구 우리 연희 이뻐요 연희야. 아이고 이 엉덩이가 남산만 해줬네 살이 쪘네. 이를 어떻게. 아이 우리 연희 이뻐요. 아이 이뻐요. 아이 잘했어요. 연희 씨 잘했어요.
아이, 아야야야야야. 에이, 싫어요, 우리 예삐. 아이, 편하게 계세요, 편하게 계세요. 언니야, 그 발톱 잘 잘라라. 예삐도 잘 잘라. 라네. 아이, 이뻐. 어이, 엄마한테 그래 욕하는 거 아니야. 지금 욕하는 거지, 너. 하는 거 욕하는 거지. 어? 예삐 엄마한테 욕하는 거 아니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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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 그러는 거 아니. 에이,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이, 이뻐, 우리 예삐 이뻐요. 아이, 이뻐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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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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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썩낼 것도 없어. 어이, 썩낼 거 없어, 썩낼 거 없어. 성은 내가 내고 싶어. 그럼 너 발톱 너가 깎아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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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삐 누가 그랬어? 아픈 것도 아닌데 뭐 썩내고 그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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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고, 잘하네, 우리 예삐. 어머나, 예삐 성내는 거야? 엄마한테 욕하는 거야, 성내는 거야? 다 했네. 우리 애기 다 했는데요. 어이, 잘했어. 어이. 아이, 이뻐, 이뻐, 이뻐. 아이, 이뻐. 엄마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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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랐어요. 아이, 다 잘라. 이쁘니. 발톱 기른 거 봐. 어이, 발톱 잘란 지도 안 됐는데. 어이, 오늘은 공짜입니다. 아이고, 잘했네. 우리 이쁜이 잘했어요. 어이, 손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손님, 기다려야지, 이분이. 좀 기다려. 조은아, 니 뭐 카메라를 씹고 있노? 야야, 내가 니한테 못 이길 줄 알고? 됐다, 가라. 훈이 오빠. 아휴, 훈이 오빠. 발톱 잘라드릴게요, 손님. 아이, 이뻐. 우리 훈이 이뻐요. 아이, 잘해. 아이, 이뻐. 어이, 엄마를 무나, 지금. 엄마를 지금 무는 거야? 썩빠지 키워줬디만도. 어이, 다리를 치면 안 돼요. 니 지금 엄마 무나야, 지금 이걸로. 내려가. 야, 훈이, 이쪽 밟아. 아이씨.
이쪽 대봐. 씨, 누워가 게을러가 누워 꼼짝도 안 하면서. 뭘 엉엉이야. 늘 하던 건데 뭘 새삼스럽게. 아이, 아이 잘했어 우리 현이 이뻐요. 야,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어이 우리 현이 잘했어요. 우리 현이 잘했어요. 어이 잘했어요. 어이 이뻐. 이거 편안한 거야. 왕이로소이다. 아이 우리 현이 이뻐요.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사랑해. 오빠, 돼지 오빠. 아이 돼지 오빠 이빨 어때 안 보자. 지금 스킬링 있잖아요 손님. 아이 족발만 남았다. 정말. 띠리리리리 띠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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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 아이 잘했어요. 아이 우리 훈이 잘했어요. 아이 좋아요. 이 자리가 좋아요. 마음에 드세요? 손님 오빠, 훈이 오빠, 이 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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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안돼 안돼. 아직 갈라 멀었어요. 아이 갈라 멀었어요 손님. 응? 응? 딱 누워있으면 발톱 잘라주겠다. 뭐 밥 주겠다. 똥 치워주겠다. 너는 좋겠다. 응? 너는 내한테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 응? 발톱도 잘라주는데 싫다 하고. 다 잘랐어요. 엄마 새끼. 아이고 훈이 이뻐요.